함평군이 풍요로운 함평, 행복한 군민 실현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함평군 농업기술센터가 농업인을 대상으로 2018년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안병호 함평군수가 AI 이동방역 통제초소를 방문해 근무자들을 격려했습니다. 함평 나비대축제가 올해도 전라남도 대표축제로 선정됐습니다. 함평군 보건소 등이 동절기 사랑의 헌혈을 실시했습니다. 함평군이 폭설로 눈길 교통사고와 군민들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제설 작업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양봉 사업이 활성화되면서 함평군이 해마다 양봉 기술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함평군 공직자가 전통시장 살리기에 동참하기 위해 5일 장보기 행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평 소식입니다. 함평군이 올해도 풍요로운 함평, 행복한 군민 실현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안병호 군수는 시무식에서 500여 공직자 모두 지난해보다 한 걸음 발전된 함평을 만들기 위해 더욱 열심히 뛸 것을 군민께 약속한다며 2018년은 일하는 해라고 생각하고 본연의 업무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동함평 산단, 명암축산 특화 농공단지 등 기업도시 조성과 농산물 종합가공지원센터 건립으로 농산물 직거래망을 더욱 확대하고 체류형 관광산업 활성화와 전통시장을 현대화한다는 방침입니다. 또 올해 20주년을 맞이하는 나비축제를 엑스포 수준으로 격상시켜 군민소득 향상과 지역 경제 활성화로 연계할 전략을 세웠습니다. 함평군 농업기술센터가 농업인을 대상으로 2018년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을 통해 영농기술, 농촌자원, 농업경영 등 3개 분야 농정 현안과 변화된 농업정책을 중점 교육해서 영농설계에 도움을 줄 방침입니다. 이번 교육은 3월 초까지 벼농사와 양념채소를 중점적으로 실시하며 고품질 안전생산, 생산비 절감 기술, 지역 특화 품목 재배 기술, 농장업 환경 개선 등 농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실용기술 중심으로 운영합니다. 특히 농약 허용 물질 목록 관리 제도, 농산물 우수관리 제도 교육은 소비자로부터 신뢰받는 안전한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 중요한 농정 정책 분야입니다. 안병호 함평군수가 조류 인플루엔자 유입을 방지하기 위해 관내 5개 면에 설치된 이동 방역 통제 초소를 방문해 현장을 점검하고 근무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안 군수는 방역 추진 상황을 보고받고 민족 대명절 설을 앞두고 농가들의 근심이 늘어가고 있다며 축사 내외부와 기구 소독을 강화하고 출입 차량과 사람에 대한 빈틈없는 소독으로 조류 인플루엔자의 농가 유입을 철저히 차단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함평군은 4년 연속 AI 청정지역 유지를 위해 축산 차량 주요 통행로에 방역통제소 5개소와 사육 농가 출입로에 초소 27개소를 설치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함평 나비대 축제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전라남도 대표 축제로 선정됐습니다. 1999년 나비라는 소재로 대회를 시작해 전국의 으뜸 축제로 손꼽히는 함평 나비대 축제 덕분에 함평군은 생태 관광도시, 친환경 농업군 등으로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으며 해마다 30만여 명이 이 축제를 찾고 있습니다. 특히 도내에서 유일하게 2년 연속 흑자 축제를 기록하면서 문화체육관광부 지정 문화관광축제 3년 연속 우수축제, 5년 연속 최우수 축제로 선정돼 13억 3천만 원의 국비를 지원받았습니다. 제20회 함평 나비대 축제는 오는 4월 27일부터 5월 7일까지 엑스포공원에서 개최됩니다. 함평군 보건소를 비롯해 함평경찰서, 국립요양병원에서 동절기 사랑의 헌혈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헌혈은 공무원, 함평성심병원, 함평군 공립요양병원, 함평경찰서, 국군 함평병원 등 유관기관 임직원과 군민 등이 참여했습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헌혈은 위급한 상황에서 이웃의 꺼져가는 생명을 살리는 길이자 나아가 장래에 내 가족의 생명도 지키는 방법이라며 헌혈 행사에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데 유용하게 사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함평군은 폭설로 인한 눈길 교통사고와 국민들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민관 합동으로 제설 작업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올해 함평군 최고 적설량은 26cm로 관내 주요 도로 53개 노선, 81개 구간, 252km에 대해 비상 대응 체계를 구축하고 민원 업무 등 필수 인원을 제외한 군청 전 직원이 각 읍면 담당 마을을 찾아 제설 작업을 도왔습니다. 정영성 안전건설과장은 눈이 많은 지역 특성을 감안, 신속한 상시 제설 시스템을 구축하고 제설 장비를 긴급 구입하는 등 군민 불편을 최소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농촌 어르신들이 적은 비용으로 고소득을 올릴 수 있는 새로운 사업으로 추진 중인 양봉이 활성화되면서 함평군이 해마다 양봉 기술 교육을 통해 관리 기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양봉은 민선 5기부터 새로운 소득원 개발과 창조적 복지의 모델을 제시한 것으로 평가받으며 전남 22개 자치단체 중 유일하게 함평군이 실버 양봉을 육성하는데 여기에 224농가가 참여해 연간 32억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함평군 농업기술센터는 이들 농가들에게 계절별 교육을 통해 양봉 관리 기술, 고품질 벌꿀 생산, 봉군 관리, 질병 관리 등 양봉 기술 비법을 전수해 소득을 올리는 데 적극적으로 돕고 있습니다. 함평군 공직자가 전통시장 살리기에 동참하기 위해 5일 시장에서 설 제수용품 등을 구입할 예정입니다. 대형마트에 밀려 힘든 전통시장 활성화와 지역 상인을 돕기 위해 추석과 설을 앞두고 실시하는 이 행사에 참석하는 공직자들은 건어물, 과일 등 제수용품을 구입하며 상인들의 애로사항도 청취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